시작해 주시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꿈다방 사장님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음, 저는 피엠 가족이 된 지 사 개월 차 된 새내기 백선입니다. 어, 건강하면 자신 있었던 나의 삶이 어느 순간에 작은 근종, 내막증, 수술의 무릎 골절 수술, 무릎 연골 파열 수술, 대상포진, 갱년기의 안면 홍조, 작년에 갑자기 생긴 고혈압과 삼 개월 전에 진단받은 고지혈증, 불면증, 어느새 나도 모르게 생긴 걸어다니는 종합병원이 되어버려서 회복도 안 되고 삶의 질은 떨어지고 면역력 저하에 병원만 순회 공연하듯 다니고 있었더라고요. 어느 날 노수영 사장님의 건강 상태가 호전되는 모습을 보게 되었고 믿음과 신뢰성이 바탕이 되어서 피엠을 만났을 때 더 마음이 열려 있었던 것 같아요. 마침 타이밍이 맞아서 정희주 사장님이 둔포에 오셔서 피엠을 설명하실 때 나에게는 간절함이 있었기에 피엠은 나를 위한 것, 믿고 먹어보자 했던 마음이 행동으로 실천되면서 저의 건강과 삶을 바꾸는 기회가 되었답니다. 며칠 되지 않아 꿀잠도 자고 부기도 빠지고 하루하루 신기한 반응들을, 반응들이 전국구를 돌듯 거짓말처럼 아팠다 안 아팠다 날마다 다르게 나타나는데 어느새 완, 아, 참고 즐기고 있더라고요. 해다방을 하면서, 해다방을 두 번 하면서 저의 몸은 완전히 리모델링 되어서 정말 몸이 가벼워짐을 느끼면서 옷 입는 즐거움도 느끼고 있습니다. 계단도 붙잡고 내려와야만 했던 시간들, 하루하루가 나 자신과의 싸움이었던 모습들이 피엠 복용 후에 건강해진 나의 모습을 봅니다. 먼저 오랜만에 만난 지인분들이 놀라며 물어봅니다. 자연스럽게 피엠의 홍보가 이어지고 체험 사례까지도 함께 전달하고 있습니다. 지치지 않는 에너지는 최고인 거 맞습니다. 피엠 제품이 최고인 것을 제가 느- 직접 느끼고 변화되니 이젠 피엠으로 인하여 자신 있게 제이의 인생의 턴을 생각해 봅니다. 자영업 십칠 년 차에 천직으로만 알고 열심히 성실히 달려왔는데 몇 년 전부터 경기의 흐름 속에서 언제까지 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을 갖고 있었는데 무언가 턴할 수 있는 확실한 길이 안 보였는데 피엠을 만나는 순간부터 무언가 보이지 않는 마력에 이끌리듯이 매력에 빠져버렸습니다. 첫째는 건강을 찾고자 했는데 더불어서 어, 사업까지 이어지게 되어서 감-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트워크가 무언지도 모르고 얼떨결에 달려왔던 삼 개월의 랠리 참석, 해다방, 동대문 세미나에 참석하면서 확실한 비전을 보게 되어서 이제는 서서히 하던 자영업을 정리할 수 있는 결단력도 생겨서 이제 준비하려고 합니다. 어, 앞으로 피엠으로 인하여 이루고 싶은 꿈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어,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브이피 달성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브이피 달성했습니다. 넘겨주세요. <laughs> 그다음에 여행은 이천이십육 년 유월 산하 파트너, 어, 아이엠엠, 어, 산하 파트너 사장님들 네 분과 꼭 함께 갑니다. 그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어, 둔포의 열 분, 파트너 사장님 열 분과 꼭 함께, 함께 가겠습니다. 어, 더 큰 비전을 제가, 더 큰 비전은 제가 좋아하는 운동이 파크골프입니다. 요즘 백 세 시대에 맞춰서 삼 세대가 함께하는, 함께할 수 있는 전국 어디를 가든지 초록 세상에서 마음껏 즐기면서 할 수 있는 건강한 스포츠 운동이랍니다. 시간에 구애 안 받고 전국 파크 골프장을 순회하면서 대회에도 나가서 선수로 도전해보고 싶은 꿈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체력 싸움도 엄청 중요한 부분인데 저는 피엠이라는 삼 종이 강력하게 뒷받침하고 있으니 든든합니다. 그동안 시간 때문에 꿈만 꾸고 있었는데 피엠을 만나면서 가능할 것 같고 더 좋은 것은 좋아하는 운동을 하면서 피엠의 홍보대사로 롤모델이 되고픈 마음에 생각만 해도 설레입니다. 어, 제주도로 이천이십팔, 아, 이천, 어, 엄마 팔순 잔치 때 제주도로 가족 친정 식구들과 꼭 함께 어머님을, 엄마를 모시고, 친정 엄마를 모시고 효도 여행을 꼭 함께 가고 싶습니다. 이천이십팔 년 어, 멋진 캠핑카를 구입을 해서 자유롭게 멋진 여행을 꿈꾸고 있습니다. 해주세요. 음. 저희 이천이십구 년에 둔포의 센트럴파크라고 아파트가 어, 입주, 어, 아파트가 세워질 예정입니다. 그래서 어, 노수영 스폰서님과 함께 구 층에 함께 입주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올 팔월에 여행 갔던 어, 산청의 리베하우스 근처에 어, 갔던 곳이 너무 음, 마음에 와닿고 너무 좋은 곳이어서 꿈을 꾸게 됐습니다. 어, 근처에 어, 이십 평짜리 예, 마당이 예쁜 곳을 전원주택처럼 짓고 싶어서 그곳에 그것을 만들고 어, 구입을 해서 저희 파트너 사장님들과 언제든지 열린 미팅 장소로 꼭 만들겠습니다. 어, 아, 그리고, 음, 아, 먼 나라 이야기 같았고, 삶의 여러 요소들로 인해서 생각도 못한 나만의 보물지도를 찾으러 여행을 떠나보려고 합니다. 안 된다고 하는 반대 극복도 나로부터 시작해서 열심히 노력해서 결과물로 보여주는 방법이 최고인 것 같아서 도전해보려 합니다. 나 스스로 많은 공부를 하면서 내 것으로 만들고 내면과 외면까지도 꽉꽉 채워서 어느 장소를 가든지 강력한 액티바이즈 한 통을 꼭 가지고 다니면서 자신 있게 당당하게 타드리면서 실전에서 행동으로 실행하면서 건강과 권리 소득까지도 함께 기대해 봅니다. 생각과는 달리 많은 경험들을 통해 시행착오와 넘어야 할 산이 있겠지만 성실함으로 인내심으로 그 벽을 넘어보려고 준비합니다. 무엇보다도 긍정적인 생각과 조급한 마음이 아닌 나의 삶에 맞는 안정적인 걸음걸이로 지치지 않게 발맞추어서 멋지고 힘차게 나아갑니다. 많이 응원해 주시고 지금의 나의 모습과 삼 개월 뒤의 나의 모습을 보게 될 모습에 나 자신에게 할 수 있다고 격려해 주고 싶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